자, 오늘 사 퍼센트대로 무난무난하게 마감을 해준 엔케이맥스입니다. 엊그제 씨피아이가 아주 잘 나와서 이런 식으로 양봉이 나왔고, 오늘은, 오늘이라기보다는 어제, 엊그제가 아닌 어제 저녁이죠. 어제 저녁에 이 피피아이 그리고 미국의 소비 지표까지 잘 나오면서 성장주들이 강한 힘을 보이게 되고 엔케이맥스도 그에 대한 수혜를 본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공포 심리가 기대 심리로 바뀐 거죠. 그러니까 이 전전날에 나왔었던 이 하락분에 대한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장 마감 때쯤에 이런 식으로 차익 실현이 나오기는 했지만 이렇게 장기 평선상에서 최대한 방어가 이루어졌고요. 상승폭의 절반 지점에서 어떻게 보면 낙폭이 마무리가 지어졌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이 좀 있다라고 보여져요. 어쨌거나 시장 상황, 뭐 긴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이제 해소가 됐기 때문에 어, 가만히 냅둬도 별다른 재료를 내놓지 않더라도 천천히 우상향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낙폭 시작 지점 구간인 이 십오만 원 부근까지 무리 없이 올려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물론 지금은 단기적인 고점 압박이 계속해서 윗꼬리를 그리는 형태를 띠고 있지만은 좀 더 천천히 올린다라고 하면은 저런 식으로 뭐 윗꼬리 그리는 일 없이 안정적으로 올라가 줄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원래 근데 애초에 올릴 때 윗꼬리를 많이 형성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원체 이제 단기적인 차익 압력이 심하니까. 그리고 오늘 이 공매도 금지, 엔케이맥스는 공매도 잔량 상위 종목이죠. 근데 오늘 이제 공매도 이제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칭해졌잖아요, 우리나라 공매도 시장은. 근데 이제 그런 구조적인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이 이제 발표가 됐어요. 일단 첫 번째로 이 무차입 공매도, 안 빌리고 공매도 치는 거죠. 이런 거를 이제 시스템적으로 막는다 라는 소식이 있었고, 이따가 자세히 설명드리긴 할 거예요. 그리고 어 이제 빌려가지고 매도를 치는 건데, 빌리면은 상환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공매도에서. 근데 외국인들은 빌리고 상환 기간이 없었어요. 무기한이었어요. 근데 개인들은 구십 일이었죠. 상환 기간을 구십 일로 다 통일을 했어요. 그리고 이 담보 비율 또한 통일을 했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이 이제 잘 해소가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엔케이맥스는 그로 인한 부각을 더 받아서 상승 압력이 추가적으로 더 생길 거라는 거. 그래서 오늘 이런 식으로 시세 분출이 강하게 나왔었던 것도 그런 이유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또 이제 상당 부분 차익 실현이 나와주고 지지나, 지지가 나오는 걸 봤기 때문에 내일이 금요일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 구간에서 최대한 머물러 줄 것 같아요. 일단 이전 재료들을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라고 한다면은, 뭐 지금 이제 추가적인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조금 슬슬 기고 있는데, 이전 재료 모멘텀만 가지고도 충분히 올릴 수가 있어요. 일단 칠일날 미국 알츠하이머 임상실험 컨퍼런스, 여기에 참가를 해가지고 엔케이세포 치료제, 그러니까 에스엔케이 제로 원이라는 이런 제품에 대한 유효성을 입증을 받았어요. 근데 이게 당연히 알츠하이머 치료제겠죠? 기존 알츠하이머 치료제랑 어, 차별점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기존 치료제는 진행을 늦추는 게 최대였고, 이 친구는 개선을 시키고 완전히 진행을, 알츠하이머의 진행을 멈춰버리는 그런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이 갭의 차이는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효율성도 상당히 좋았었던 게, 환자 표본은 굉장히 많았겠지만 백 명이라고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개선됐던 환자군은 바로 삼십 명 정도, 이제 멈춰버리는 환자들은 육십 명 정도. 그래서 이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결과치를 내보였기 때문에 이제 다음 임상 계획, 이거를 또 이제 에프디에이로부터 승인을 받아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추가 재료가 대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이런 데다가 이제 공매도 잔고, 이제 숏커버링까지 들어올 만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 낙폭 시작 지점까지는 무리 없이 올려줄 수 있다. 근데 여기서는 차익 실현 압력이 강해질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시장 상황, 이 긴축으로 인한 하락을 많이 맛봤던 종목들이 있잖아요. 엔케이맥스 같이. 이런 보면은 추이를 보면은 이 급등 이후에 이때부터 보통 이제 긴축 이슈가 부각이 되기 시작을 했거든요. 이러한 하락을 만들어냈어요. 가격 발전을 해 가면서. 근데 이제 추세적인 반전이 나오려고 하죠. 그래서 사실 여기서 상방 이런 단기적인 고점에 의한 하방 압력을 받아가지고 한 번 더 내린 다음에 이 단기 평선 부근, 이 노란색 이십일선 부근을 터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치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보통 그런 식으로 크게 올리기 전에는 이렇게 많이 내리기도 하고요, 어거지로. 그래서 뭐 이제 재료를 따져도, 업황을 따져도, 차트상으로 따져도 뭔가 대시세를 형성하기 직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그리고 이러한 급등은 솔직히 어려울 거예요. 근데 이러한 급등은 재료가 당연히 있어야 되는데, 그런 초대형 재료 이런, 이런 것 또한 있다. 이따가 자세히 설명드릴 건데, 어, 사우디 관련된 재료고요. 잠깐 그 재료 안내드리기 전에 제가 지금 엄선해 놓은 그런 종목들, 단타 종목이에요. 지금은 시장이 이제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재료가 있으면 상승을 해줘요. 그게 추세적인 상승은 아니더라도. 그래서 그런 것들 잘 담아준다라고 하면은, 어, 장 초반에 빠르게 수익 보기 나쁘지 않은 그런 장이 됐어요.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화면 상단 위에 보이시는 저 번호, 저 개인 번호인데 저쪽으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 돼요. 자, 그거 받아보시고 그 내용 잠깐 안내드린 다음에 그 어떤 초대형 재료가 있는지 꼭 확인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새로운 기회를 한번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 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정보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한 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한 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뭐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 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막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잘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라는 거. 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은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가, 손절가 다 제시해서 안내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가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 떠먹여 드린다는 거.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장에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백 퍼센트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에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승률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우상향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씩 다 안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보, 리포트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엔케이맥스가 갖고 있는 이런 잠정적인 추가 모멘텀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모멘텀이 무엇이냐? 뭐길래 그 임상, 지금 이 에프디에이의 추가 임상을 받은 거, 그거보다 더 좋은 재료가 뭐가 있을 수가 있냐라는 건데, 자, 공개를 하자면은 그 재료는 바로 이 사우디 재료예요. 이게 웬 뚱딴지 같은 소리냐 하는데, 사실 원래부터 이 사우디아라비아가, 정확히 말하면은 사우디의 최대 메디컬 그룹이 엔케이맥스에 관심이 아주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 시타드 이 컨퍼런스에서 이 알츠하이머 에스엔케이 제로 원 이 임상 데이터 발표 이후에 지금 이 사우디, 저, 정확히 말하면 사우디 국부 펀드예요. 투자는 이쪽에서 다 담당하니까. 그러니까 똥줄이 타는 거예요. 이거 발표를 하고 나서. 왜냐면은 얘를 발표해버리고 났으니까 이 기업의 가치가 더 올라갔거든요. 그 전에 이제 최대한 뭐 지분을 매입하든지 해야 되는데 이미 올라가 버렸다 이거예요. 더 올라가기 전에 지분을 좀 간절히 원하는 상황이에요. 자, 왜 그렇게 지분을 간절히 원하냐? 바로 이것 때문에요. 이 빈살만이 이렇게 노화를 막고 수명을 연장하는 연구에 이 십억 달러, 그러니까 일 조씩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뭐 한 번 투자한다라는 게 아니라 매년 투자하고 있죠. 그러니까 돈을 쏟아 붓고 있는 겁니다. 괜히 미스터 에브리띵이 아닌데, 사실 이번에 엔케이맥스가 개발을 한, 개발을 한 게 아니라 그 치료 효과성을 입증한 에스엔케이 제로 원, 이거는 저 이제 빈살만의 회춘 프로젝트, 뭐 프로젝트 이름도 웃기죠? 회춘 프로젝트랑 아주 일맥상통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이 사우디의 국부 펀드에서 엔케이맥스의 이 value, 이거를 일 점 오 조로 잡았어요. 현재 시총이 오천억 정도 되는데 이 세 배 넘게 잡았죠. 근데 이 에스엔케이 제로 원 말고 이제 추가적으로 나중에 임상 뭐 효과 입증 그런 게 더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이걸 더 높게 치겠죠. 그러니까 사우디 입장에서는 이게 더 가치가 더 올라가기 전에 빨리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만간 터트려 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없다고 하더라도 엔케이맥스는 이제 자사 제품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가는 건데, 이제 잠정적으로 이런 것까지 있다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로, 우리 깜짝 선물로 종목 하나 드리려고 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저 번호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아까 단타 종목 신청, 신청하셨던 거랑 똑같이 저기다가 숫자 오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개별 모멘텀이 있는데 눌려있는 종목들, 이런 것들 위주로 추려가지고 보내드리려고 해요. 자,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편하게 요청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 자, 시장 파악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저께 이 씨피아이에 이어서 엊그제 씨피아이죠. 엊그제, 엊그제 씨피아이에 이어서 이 피피아이 그리고 이 소비지표 이런 게 둔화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이제 완전히 긴축에 대한 우려가 사라져버린 그런 상황이 됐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방 압력은 딱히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미증시에는 이런 부분이 상승세를 많이 부추기고, 음, 이제 단기적인 상승에 대한 차익 실현 압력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강보합권으로 대부분 마무리를 했는데, 이제 국내 증시도 그러한 모습으로 흘러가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또 이제 긴축 말고도, 긴축 말고도 다른 이제 변수들도 있죠. 예를 들면 전쟁. 지금, 어, 이스라엘군이 이 가자지구 여기를 완전히 장악했다라는 소식에 이어서 이제 변수라고 할 만한 게 있었던 게 이란인데, 어, 이란 최고 지도자가 전쟁에 직접 개입 안 하겠다라고 이렇게 못을 박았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그럼 해소가 됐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또 이제 볼 수 있는 게, 어, 셧다운이죠. 일단 이제 하원, 미국 하원에 이어서 이제 상원에서도 임시 예산안이 통과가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런 이제 악재 요소들이 사실 지금 단기적으로 볼 수 있겠지만 이 셧다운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뭐 이란이 뭐 말로만 이렇게 하는 건지 실제로 개입할지 이런 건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일단 지금 시장에서 받아들일 만한 재료들은 전부 다 해소가 됐어요. 악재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랠리를 보일 만할 그런 확률이 굉장히 올라갔고, 이제 국내 증시 또한 이제 바닥권에서 내리다가 그대로 시장 분위기 반전으로 천천히 올린 뒤에 여기에 공매도 금지로 인해서 변동성이 잠깐 들어와 줬고, 이제 다시금 정상적으로 이전 하락폭을 등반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코스피 또한 비슷하죠. 지금 이런 식으로 중장기 이평선, 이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여기를 못 들어준 채 계속 이제 보합권으로 흘러가는 모습인데, 일단은 이렇게 단기 이평선상에서 길게 윗꼬리가 달린다라는 건 그만큼 매수 힘이 강하다라는 거고요. 매수 힘이 강하다, 이거 지수상에서 본다고 하면은 이제 공포보다는 이제는 기대 심리가 더 크다라는 걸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단기적인 낙폭 같은 거에 너무 의미 부여하지 마시고요. 제가 보았을 때도 여기 뚫리고 나면은 그대로 이제 이천육백까지 그대로 직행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는 정말로 이제 산타 랠리가 찾아올 그런 확률이 늘어났습니다. 자, 뭐 지금 세 거래일 연속적으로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일은 금요일이라서 내일은 살짝 이제 지지부진하게 요 부분에서 놀아주지 않을까, 비슷한 흐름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쨌거나 지금 이제 공매도, 공매도의 이런 문제점들, 이거를 뜯어 고친다고 윤 대통령이 발표를 했었었죠. 그러니까 이 공매도의 치명적인 단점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 외국인 이런 친구들이 이거 빌려가지고 매도를 하는 건데, 그 빌린 거를 상환하는 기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상환 기간이 무제한이었던 게 이제 아니고 이제 구십 일로 통일이 됐습니다. 개인하고 똑같이. 그리고, 어, 무차입 공매도, 안 빌리고 그냥 매도 치는 거, 이거를 이제 전산상으로 확인할 방법이 없었는데, 이거를, 어, 차단 시스템, 당연히 실시간이겠죠. 실시간 차단 시스템을 구축한다라는 그런 소식이 있었고, 또 이제 개인, 공매도 기간, 개인, 외국인 담보 비율을 백오 퍼센트로 이제 일원화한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제점들이 완화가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거 꼭 필요한 거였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상방 압력으로 작용할 재료들이라는 거. 자, 뭐 씨피아이도 잘 넘겼고, 긴축도 완전히 이제 뭐, 뭐 사실 이제 긴축은 이제는 어, 언제 금리 인하를 하냐, 이게 이제 시장의 관심사로 바뀌게 될 건데, 어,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좀 지나치게 크기는 해요. 그래가지고 아마도 연준에서 좀 더 뻐기다가 나중에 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실망 매물 이런 게 조금 빠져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최대한 유의하시면서 이제는 정말 이제 재료가 있으면 올려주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마지막으로 선물 하나 준비해놨어요. 화면 상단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있죠? 이쪽으로 숫자 오 보내시면은 제가 추려놓은 그런 종목들, 어떤 종목이냐면은, 어, 눌려 있는데 모멘텀은 있고 아직 상승 출발을 하지 않은 그런 종목들, 그러니까 수익을 볼 확률이 굉장히 높죠. 이제 눌려 있다라고 하는 거는 잠깐 이슈아웃이 돼가지고 시장에 잠깐 외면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바닥권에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 또한 굉장히 적고요. 자, 말, 방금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받아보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화면 상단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저 번호로 숫자 오만 보내주시면 돼요. 자, 뭐 돈 들어가는 거 유료 절대 아니니까 편하게 신청 주시고 종목 받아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